자, 우리가 이제 그 시그마의 거듭제곱 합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 암기사항입니다. 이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여기가 k라고 되어 있으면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일 플러스 이 집어넣으면 이, 삼, 사. 만약에 이게 십이었다. 여기가 십이었으면요. 어디까지 합이야? 어, 십까지 합이야. 십까지, 일부터 십까지 합 얼마예요? 오십오가 되겠죠. 왜? 얘랑 얘랑 하면 십일, 그 다음에 구하고 얘랑 하면 십일. 이렇게 짝을 지으면 십일이 몇 개가 있어? 다섯 개가 있겠죠. 그쵸? 그래서 오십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등차 수열의 합이라고 생각해도 돼요. 왜? 공차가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쵸? 어, 그러면 우리가 어, 등차 수열이니까 이분의 첫 번째 항의 개수 열 개. 그럼 첫 번째 항과 마지막 항 이렇게 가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분의 십, 십일 이렇게 간다고요.
네.
그래서 얘를 우리가 일반식으로 쓰면 k는 일부터 n까지 k라는 값은 이분의 n, n 플러스 일로 갑니다. 만약에 여기가 십이었으면 십, 십일로 가는 거예요. 이렇게. 아시죠?
네.
암기사항 암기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하나 더 응용. 여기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가 아니고 n 마이너스 일이다. 그럼 여기다가 n 마이너스 일, 여기다 n 마이너스 일을 넣는 거예요. 아시겠죠?
네.
네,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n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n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일을 해준 거죠. 지금. 그쵸?
네.
여기 플러스 일. 그리고 정리하면 어떻게 돼야 돼? 이분의 어 그쵸.
N 제곱.
여기가 지금 어떻게 돼야 돼? n, n 마이너스 일이 된다.
네.
어, 이해되시죠? 여기 이거는 k입니다. 이렇게 k라고 쓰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요것도 암기, 요것도 암기. 이거는 뭐 암기할 필요가 없죠. 자연스럽게 n 마이너스 일만 집어넣으면 됩니다. 요걸, 요걸 정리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암기하는 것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값. 아, 이거 오십오가 나온다. 이 정도까지는 암기하셔도 좋아요. 자, 두 번째. 두 번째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를 제곱한다. 이거는 뭐예요? 일의 제곱, 이의 제곱, 삼의 제곱, 사의 제곱, 어디까지? n의 제곱까지 한다. 이 값은 이따 증명할 거예요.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로 우리가 정리가 됩니다. 그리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 마이너스 일까지 k의 제곱. 그럼 여기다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일, 여기다 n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정리해 볼게요. 육분의 n 마이너스 일. 여기다 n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n이 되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이엔 플러스 일에다 여기다 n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의 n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돼서 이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 돼서 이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
네.
괜찮아요? 그래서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.
자, 이거는 왜 나왔는지, 요 식은 왜 나왔는지 이따 증명을 할 건데요. 증명보다는 지금 이 과정이 더 중요해요. 어떤 거? 요거 외우는 거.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삼 승. 이건 뭐예요? 일의 삼 승, 이의 삼 승, 삼의 삼 승. 어디까지? N의 삼 승을 더하라는 것은 이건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의 전체의 제곱으로 갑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이제 그 이것도 암기하시면 좋아요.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의 제곱. 얘는 삼백팔십오로 나옵니다. 십오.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의 삼 승. 얘는 삼공이오로 나옵니다.